가족들과 함께 토스카나를 십이 일 동안 여행하면서 숙소를 한 번 옮겼다. 첫 번째 숙소는 토스카나 내륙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몇백 년 된 빌라였고, 두 번째 숙소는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해변가 로프트였다. 스위스에 사는 동생이 바다가 그립다고 해서 선택한 숙소였다. 나는 이 주 동안 산골짜기에 틀어박혀 있어도 상관없는 사람이지만 이번 여행은 애초부터 내 마음대로 하는 걸 포기한 여행이었다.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이란 그런 거다. 세상에서 가장 편하고도 가깝지만 그래서 더 조심스러워야 하는 사람들. 너무나 쉽게 상처를 주고받는 사람들. 그러고는 뒤돌아서면 또 금방 애틋해지는 사람들. 신선한 해산물을 질리도록 먹었고 내 살갗은 이탈리아의 늦여름 햇살에 까맣게 그을렀으며 아버지는 한국에 돌아온 후 통화를 할 때마다 지난 가을 여행 이야기를 한다.
여러분, 오늘 여행 마지막 날인데 뭔가 좀 이대로 떠나기가 아쉬워서 제 바로 뒤에 보이는 이 초록색 창문 건물 있죠? 여기 제일 위층에서 저희가 묵었거든요. 바다가 바로 앞에 진짜 쫙 펼쳐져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첫 번째 숙소는 제가 고르고 두 번째 숙소는 제 여동생이 골랐는데 두 개가 <laughs> 스타일이 완전 달라가지고 제가 골랐던 곳은 오백 년 된 <laughs> 빌라였고 이번에 묵었던 숙소는 진짜 완전 최신식, 어, 로프트 같은 그런 곳이었거든요. 아직 해가 완전히 안 떠가지고 지금 어둑어둑한데 이쪽에는 이렇게 바다가 쫙 있어요. 거의 한 열흘 동안 가족들이랑 같이 하는 여행이다 보니까 저 혼자 하는 여행이나 아니면은 연이랑 저랑 둘이 하는 여행보다 훨씬 더 에너지 소모도 많고 힘들 때도 있고 <laughs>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다 못할 때도 있고 포기해야 될 때도 있고 좀 그랬거든요. 아, 근데 여러분, 저는 오늘 바로 한국 안 돌아가고 동생이 조카들 넷을 다 태우고 장거리 운전을 해서 스위스로 돌아가는 게 조금 힘들어서 저도 같이 동생 차 타고 스위스로 올라갔다가 루체른에서 한 삼 박 정도 더 있다가 저 혼자 한국으로 돌아가요. 여기 올 때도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. 제가 먼저 스위스 루체른으로 이틀 정도 먼저 가서 조카들이랑 동생이랑 같이 차를 타고 이탈리아로 내려왔어요. 그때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스위스랑 가까워져서 루체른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이탈리아 바닷가 마을이거든요.
여기 오기 전에는 한 이, 삼 일이라도 유럽에 더 있을 수 있다는 게 엄청 신났었거든요. 기대도 되고. 혼자 하는 여행도 한 이, 삼 일 정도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막상 이렇게 여행 막바지 되니까 <laughs> 그냥 힘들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 그렇지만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혼자 하는 여행도 잘 즐겨봐야겠죠?
음, 알았어. 잘 지내.
안녕, 삼촌.
언제인지 모르겠지만.
아, 울잖아. 안 울기로 했으면서 울어.
그럼 눈물 나와.
눈이 따가워? 어, 향에서 눈물 나.
아, 눈 따가운 건 눈물 나와, 우리한테.
이거, 아, 이거 난 못.
아들이 안녕. 아들은 바이.
뭐야? 집 바로 밑에 엄청 예쁜 도자기 샵이 있어요, 여러분. 어, 너무 예쁜데? 아, 이 잔 너무 예뻐. Good morning, 여러분. 목소리가 완전 갔네. 루체른에서 삼 박 동안 머무를 숙소 창문 열면 이런 풍경이에요. 밑에가 도로라서 조금 시끄럽기는 한데 그래도 집 맞은편에 건물들이 너무 예뻐가지고. 여러분, 저는 다 준비하고 잠깐 동네 산책을 갔다 오려고요. 제 동생이 루체른에 살아서 그래도 루체른을 꽤 많이 왔었어요. 그렇게 좀 여러 번 오다 보니까 올 때마다 가는 샵들이 몇 개 생겼거든요. 근데 이 숙소를 잡고 보니까 이 숙소 진짜 거의 바로 앞에 제가 스위스 올 때마다 가는 빈티지 샵까지는 아니고 약간 중고샵? Thrift store 같은 그런 진짜 큰 샵이 있는 거예요. 이 숙소 근처에. 거긴지 모르고 이 숙소를 잡았는데 구글맵을 보니까 딱 그 스토어가 있었어요.
지금 아마 문 열었을 것 같아서 산책하고 돌아오는 길에 거기도 좀 구경을 하고 이렇게 동네 산책을 좀 하고 올게요. 여러분, 여기 브로키라는 중고샵인데 제가 스위스 올 때마다 꼭 들르는 곳이에요. 아, 이거 짱 귀엽다. 뭐 샀는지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이거는 나오기 전에 딱 발견해가지고 그 책 이렇게 고정하는 거 있잖아요. 아, 북엔드. 오늘 산 거 중에 제일 <laughs> 비싼 거였어요. 이게 육 점 구 프랑, 한, 어, 만 원 정도 하려나? 흔하지 않고 저희 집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바로 보자마자 담았어요. 그리고 요 화병 꽃 딱 한 송이 꽂아가지고 어디 테이블 같은 데 위에 올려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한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 화병을 하나 샀고, 이거는 이 점 구 프랑. 작은 컵인데 이거는 딱 보자마자 티스푼이나 작은 디저트 포크 같은 거 있죠? 그런 거 꽂아서 부엌 싱크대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거를 샀고, 그리고 이거 <laughs> 플레이트는 요렇게 두 개를 샀는데 이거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이거는 화장대 위에다가 올려놓고 주얼리 플레이트로 쓰거나 아니면 책상 위에 올려놓고 자질구레한 물건 같은 거 담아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요거를 하나 샀고, 이것도 이 점 구 프랑. 살짝 깊은 플레이트를 샀는데 이거는 모양보다도 이 패턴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. 이거는 뭘로 쓸지 모르겠어요. 옷은 거기 옷도 진짜 많은데 여기 올 때마다 옷을 몇 개씩 건졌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옷을 보고 막 입어보고 그럴 컨디션이 안 돼서 그냥 딱 눈에 띈 이 머플러만 하나 샀어요. 그냥 특별한 디자인 없이 이렇게 한번 둘러가지고 길게 늘어뜨려서 하고 싶어서 요거 샀는데 요거는 이 점 구 프랑. 이렇게 다 해서 이십 점 삼 프랑밖에 안 들었어요.
여러분, 여기 제가 루체른에서 제일 좋아하는 미술관인데, 사실 제일 좋아한다고 하기에도 좀 뭔가 그런 게 여기밖에 와본 데가 없거든요. 여기가 건물도 그렇고 작품들 컬렉션도 그렇고 진짜 너무 좋아요. 혹시 스위스 여행할 계획 있으신 분들 계시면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Did you find that one in the window?
이번에 여행 올 때 책은 이거 하루키 신간 딱 한 권 가지고 왔는데 여행하는 동안에 요만큼 읽었어요. 공항이랑 비행기에서 다 읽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다 읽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. 어제는 마키아토를 먹었는데 안 달아서 좋더라고요. 오늘은 플랫 화이트를 시켰어요. 바나나 브레드랑. 오.
너 오거나, 어?
근데 너 왜 울었냐?
아, 고석빈이 메시지를 보내가지고, 감동받는 메시지 보내가지고, 아, 일 끝나고 왔는데, 아, 진짜.
울었네. 뭐라고 보냈는데? 어.
너무너무 그냥 좋은 꿈을 꾸고 일어난 것 같다고.
아, 그거 보고 울었어? 에휴. 이 정도로만 진짜 많, 많으면 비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나 딱 두 달 해봤거든? 진짜 힘들어.
나는 꽤 오랫동안 고기를 안 먹었어.
그래?
나온이 태어났을 때 여기 왔다 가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비건을 했, 했는데
응, 응. 그때 무슨 영향으로 비건한 거지?
몰라. 이유는 모르겠어.
트렌드였네, 트렌드.
아무튼 그때 했는데 나는 이제 내 돈으로는 고기를 잘 안 사는데 상현이가 고기를 많이 먹으니까 같이 먹는 사람이 고기를 먹으니까 잘 안 사.
<laughs> 응. 그건 그래. 나도 그래서 그만뒀지. 비건 할 때 몸 상태가 진짜 좋았어.
그래.
응. 붓기 하나도 없고.
그래. 그런 게 좋아.
응.
몸이 가볍고 그런 게.
맞아. 응. 뾰루지 하나도 안 나고.
응. 피부 좋아지고.
응.
나도 동물 보호 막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오히려 내가 비건을 하고 싶은 거는 몸에 안, 안 맞는 것 같아서.
응. 응. 어. 응.
하면 몸 상태가 너무 좋은 거야.
맞아, 맞아.
수가 있지? 아농아, 아농아, 엄마야. 아농아, 울지 마, 울지 마. 잘 있었다? 잘 있었다?